엑셀의 기본인 상대 주소하고 절대 주소의 개념을 알면은 그냥 초보들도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거로 max 함수를 넣겠지. max. 그리고 요거 매개 변수 요거 컨트롤 키를 누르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선택을 하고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엔터. 그러면은 모두 상대적으로 각각의 셀, 각각의 테이블의 셀을 참조하지. 이건 뭐 이렇게도 되잖아, 그지? 이렇게도 되네. 음. 그런데 뭐 삼육오를 쓴다면은 이건 배열 작업이 아니잖아 지금, 그지? 배열 작업이 아니란 말이지. 배열 작업이 아니야. 이걸 배열로 처리해서 하려고 한다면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max 이렇게 어 이걸 이걸 어 이렇게 이렇게 비교를 이렇게 할 수 있나? 어떻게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되나? 이렇게 되나? 자, 되나? 괄호 닫고 그냥 엔터를 친다. 그럼 어떻게 돼? 이게 이 전체 중에서 전체 중에서 이 각각의 셀, 이 각각의 테이블 중에서 각각의 셀 중에서 가장 큰 max 값만 얻어오네. 그지? 배열 작업을 못하네. 그지? 배열 작업을 못하잖아. 우리가 생각했던 거는 아 이렇게 떨어지겠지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안 떨어지고 그냥 max 값만 얻어온 거야. 만약에 이걸 다시 이거 좋아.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볼까? 삼육오 이전에 배열 수식 넣듯이 한번 해볼까? max 여기에서 요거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요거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요거 그러고 괄호 닫고 컨트롤 shift 엔터. 똑같지 이거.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안 되는 거지. 안 되지. 가장 큰 값만 하나, 하나로 배열화시켜서 참 뭐 똑같이 같은 값을 처리해버렸으니까 이건 우리가 원하는 작업이 아니지. 그지? 삼육오 함수를 사용하면은 배열을 좀 처리하지 않을까? 삼육오는 저, 전부 배열을 처리하는 거잖아. 그지? 그 LAMBDA, LAMBDA를 한번 써보자고. LAMBDA. 그래가지고, 음, X, Y, Z 해가지고 이 하나 한 블록이 전부 X가 되고 여기 Y가 되고 여기 Z가 된다고 치고, 요거를 max를 해가지고 X, Y, Z를 했다. 요렇게 하고 괄호 닫고 그 다음에 LAMBDA 함수의 매개 변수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 괄호 열고 매개 변수를 요걸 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요것도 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요걸 줬다. 그럼 세 개 매개 변수가 요 X, Y, Z를 옮겨질 거란 말이지. 그러면 어떤 결과가 될까? 아, 궁금한데, 궁금한데, 엔터를 딱 쳤다. 아, 안 되네. 안 되네. 여기하고 똑같잖아, 지금. 이 당초 아까 했던 거, 일반 수식으로 했던 거하고 똑같다. 똑같은 결과가 하나 떨어졌잖아. 이게 아닌데. 그래서 바로 여기에서 LAMBDA 함수는 뒤에서 매개 변수를 이렇게 전달해 줘야 된단 말이지. 이거를 없애버리고, 이걸 없애버리고, 이런 거, 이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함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 함수는 LAMBDA 함수의 helper 함수지. LAMBDA 함수를 도와주는 도우미 함수 중에 하나란 말이야. 거기에 바로 MAP 함수라는 게 있단 말이지. MAP. MAP. 이렇게 가로 열고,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거, 여기 매개 변수를 map은, map은 LAMBDA 함수의 매개 변수를 전달하는 역할밖에 못해. 그런데 그 또 하나의 특징은 MAP 함수는 여기 이 전달하고자 하는 이 매개 변수의 그 배열의 크기만큼 결과값을 떨어지게 만들어준단 말이지. 어? 그런 역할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MAP 함수에다가 그 매개 변수를 주자고. 요거를 주고, 요걸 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요거 주고, 그 다음에 또 컨트롤 키 누르고 요걸 주고, 그 다음에 콤마 찍고. 됐지? 응. 아, 이렇게 되는구나. MAP 함수의 역할이 이 역할을 해주는구나. 아, 음. MAP 함수의 아주 편리한 점을 또 한번 살펴보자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거, 이 블록을 하나만 가지고 생각을 해보자고. 한 블록. 그래서 만약에 if, if 요 값이, 요 값이 어, 백오십보다 크다. 백오십보다 크면은 여기다 표현을 좀 해주고, 요거. 그 다음에 백오십보다 작은 거는 영으로 해준다. 이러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이게 배열 작업이 돼버린단 말이야. 결과가 배열이 떨어진단 말이지. 엔터 치면 당연히. 그래서 오케이. 그런데, 그런데 이제 논리식, 이 배열 작업에서는, 배열 작업에서는 논리식이 AND 함수나 OR 함수 조건이 두 개 있는 걸 쓰게 되면은 계산이 안 된다 하는 것은 항상 얘기했었잖아. 한번 해보자고. AND 함수 써보자고. 그래서 백오십보다 크고 음, 그 다음에 요것이 백팔십보다 작거나 같다. 백팔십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해놓고서 계산을 하면은 그 여기서 요걸 백이라고 그러자. 백보다 크고, 아, 백오십, 오케이, 좋았어. 백오십보다 크고 백팔십보다, 어, 백팔십보다 작거나 같은 거. 요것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예상하기에는 아까 어, 논리식을 하나만 했을 때와 같이 이렇게 결과가 다 떨어질 거로 기대를 한단 말이야. 그런데 배열 작업을 할 때는 이 AND 함수나 OR 함수가 안 된다고 몇 번을 얘기했었지? 그래서 엔터. 역시 안 되는 거지. 안 되지? 아, 안 되는구나. 그럼 혹시 LAMBDA 함수 가지고 하면 되지, 되지 않을까? LAMBDA 함수, 삼육오 함수 가지고 하면은 뭐 다 처리가 되는데 한번 해보자고. 역시 뭐 필터 함수나 뭐 이런 데서도 논리식을 AND 함수나 OR 함수를 쓰면 안 돼. 거기에서도 따질 때 그 그냥 논리식으로 계산을 해야지. 그냥 어 논리식 AND 함수나 OR 함수가 아닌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에서도 음, 람다를 쓴다. LAMBDA. 람다를 쓰는데 여기에서 음, 받는 값을 매개 변수를 역 x라고 정해주고 그 다음에 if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어, x가 어, 백오십보다 크면은 크면은 표현을 하고 그리고 x를 주고 그렇지 않으면 영을 준다. 이렇게 해서 됐단 말이지. 그 LAMBDA 함수 가로 닫고 여기다가 매개 변수를 요걸 전달해 준다. 예, 이렇게 준다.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를 치니까 될까? 안 될까? 이건 되지. 당연히 되지. 당연히 되지. 그런데 여기에서 또 역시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요거를 조건을 논리식을 AND 함수를 요 안에서 썼다고 치자고. if 함수 안에서 AND 해가지고 가로 열고 여기서 괄호 닫고 요 안에서 논리식을 하나 더 써야지. x가 백팔십보다 작, 작은 경우, 그러니까 백오십과 백팔십 사이에 있니? 하고 물어보는 거지. 그럼 이렇게 해서 AND 함수를 썼단 말이야. LAMBDA 함수는 어떻게 어떤 결과를 만들어줄까? 역시 계산을 못하지. 응? 논리식에서 조건을 AND 함수 쓰면 안 된단 말이야. AND 함수 혹은 OR 함수 쓰면 안 돼. 근데 여기서 MAP 함수가 이걸 도와준단 말이지. 이거를 MAP 함수로 매개 변수를 전달하면은 작업을 한다 이거야. 이렇게 가로 열고 그 다음에 요거 주고 콤마 찍고 그 다음에 이 매개 변수 없애버리고 LAMBDA 함수에서 봤던 매개 변수 없애버리고 이 MAP 함수에 가로 닫고 엔터. 어, 되네. 그지? 아, 야, MAP 함수가 어 그런 역할을 해주는구나. 오케이. 요거는 숫자가 여기서 숫자가 결과가 변하는 거는 이쪽이 전부 랜덤 값이라서 그래. 에프 나인 키 눌러보면 값이 변하지, 이렇게. 오케이. 아, 아, MAP 함수의 역할이 그런 역할이 있네. 오케이. AND 함수나 OR 함수를 배열해서 못 쓰면 어떡하지? 어, 그거 쓸 일이 많은데, 그리고 AND 함수하고 OR 함수를 못 쓰면 어떡한다는 거지? 그, 그 항상 얘기했, 그 자주 얘기했던 건데, 그냥 논리식으로 계산하면 돼. AND 함수나 OR 함수를 쓰지 않으면 돼. 봐, LAMBDA를 다시 써보자고. 써서, 어, 매개 변수를 x라고 주고, 그 다음에 if, 어, if and 쓰고, x가 백보다, 백오십보다 크고, 그리고 x가 백팔십보다 작다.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은 if 함수의 두 번째 매개 변수를 x를 주고, 그렇지 않으면 false면 영을 준다. 그래가지고 가로 if 함수 가로 닫고 LAMBDA 가로, 가로 닫고 가로 열고 매개 변수 이걸 받았다. 이걸 받았어. 그 요건 요건 안 됐단 말이지. AND 함수 써서 안 됐어. 그럼 이거 AND 함수 대신에 그럼 뭘 써야 될까? 요것을 AND 함수를 없애버리면 돼. AND 함수 없애버리고 그냥 계산을 하면 돼. AND 함수 없애버리고 AND 함수 괄호 앞에 논리식 하나 괄호 열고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콤마 없애고 그 다음에 곱, 곱하기를 해서 true true니까 두 개의 논리값이 전부 true가 되면 되는 거니까 그럼 true true 곱하면 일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그게 true지. 요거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x 요거 논리식 하나 하고 논리식 두 개를 곱해가지고 두 개의 논리식이 AND 함수의 역할을 하려면은 둘 다 true가 돼야 되니까 true true 곱하기 하면 일이고 만약에 하나라도 false면은 true 곱하기 false 하게 되면 영이 돼버리니까 false가 돼가지고 영이 이, 이 if 함수의 두 번째, 세 번째 변수 false 값이 떨어지는 거지. 그럼 이렇게 해서도 하면은 된다 이거지. and 여기서 엔터 이렇게 이렇게 됐지? 그러면 에프 나인 키 눌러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AND 함수나 OR 함수를 못 쓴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거지. 응? 근데 아까 MAP 함수를 써가지고 AND 함수 쓰면은 또 편리한 거고. 그러니까 그 문제에 따라서 자기 편리한 대로 어, 그 많은 기능을 알고 있는 게 좋지. 이번에는 이 세 개의 블록 중에 각각의 셀의, 셀의 값을 합쳐가지고 합친 값이 이백보다 크고 사백보다 작은 것을 계산해라. 뭐 그런 문제가 있다고 치면은 여기서 이렇게 MAP 함수를 사용해서 지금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둘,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요거 세 개, 매개 변수를 세 개를 줬다. 그리고 이제 LAMBDA 쓴다. 그리고 여기서 map에서 영, 어, 전달받은 매개 변수를 x라 그러고 y라 그러고 z라 그러자 얘기지. 그리고 이제 계산식을 쓰겠다. 계산식을 쓰는데 어떤 계산식을 쓰느냐면은 if 함수를 쓴다. 그 다음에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이제 MAP 함수에서는 AND 함수를 써도 된다 그랬으니까 and를 쓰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 if 함수의 어, 첫 번째 매개 변수의 논리값이 true면은 여기에서 sum x, y, 아, x, y, z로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영으로 해준다. 그러면은 AND 함수에서 AND 함수에서 합친 값이 sum x, y, z 한 것이 한 것이 이백보다 크고 또 요것이 요것이 카피해서 카피해서 여기다가 넣어서 AND 함수의 두 번째 논리식 붙여주고 요것이 사백보다 작다. 이렇게 두 개의 논리가 true가 된다. 그럼 AND 함수가 true가 되는 거지. 두 개의 논리가 다 true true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오케이 오케이 다 됐나? 그러면 괄호 닫으면 이게 괄호 괄호 LAMBDA 그 다음에 MAP, 오케이, 엔터. 오케이. 그 에프나인 키 눌러보면은 이, 이게 조건이 맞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조건을 좀 키워볼까? 이백보다 아, 여기 이백, 여기 이백, 아, 사백으로 해. 사백, 사백. 오케이. 아까 카피하면서 잘못했구나. 오케이, 됐지? 오케이. 아, 오케이. 이제 MAP 함수의 성질머리를 좀 챙겨보려고 이렇게 이렇게 몇 가지 샘플을 해봤어. 여기서 이제 아쉬운 게 있지. 자, 이제 뭐 함수를 많이 알면은 써먹어야지, 써먹어야지. 여기서 여기서 이걸 좀 Alt 키 누르고 엔터 쳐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지금 sum, sum, sum 세 번이나 들어가잖아. 아주 기분 나쁜 거지. 여기서 여기에서 let 함수를 쓰려고.
Let 함수를 여기서 써. Let 괄호 열고 Alt Enter. 여기다 let 함수 우선 괄호 닫아주고, 헷갈리니까 여기에서 let 함수에서 매개 변수를 어, s라고 그러자고. 변수를 예, 변수 이름을 x라고 그러고 여기를 sum을 해서 x, y, z로 해주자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요거 s를 써먹으면 되잖아. 그지? 여기서 요렇게 하여튼 뭔가 반복되는 게 있다. 반복되는 게 있다. 그러면 let 함수를 쓰면 돼. 자, 또 여기서 sum을 또 요거 s로 바꿔줘. 편리하잖아. 이것도 s로 바꿔줘. 이렇게 간결해졌지? 간결해졌지? 엔터. 오케이. 에프 나인 키 눌러봐. 이렇게 됐네. 그러니까 뭔가 중복이 되는 게 있다. 그럴 때는 항상 어, let 함수를 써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면 let 함수를 잘 활용하고 있는 거야. Let 함수는 중복이 된다. 수식이 복잡하다. 간결하게 만들자. 그러면 let 함수.